11일 계룡시청 로비입니다. 이건 시청 로비에서 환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많은 그림이 시민들에게 정서와 공무원들에게 담아줘서 감사하겠습니다.
가족이 여럿이 있죠.
네.
이분은 이 가족 한 가족이에요. 근데 이 밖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나비와 사람과 아들과 딸, 뭐 붕어 여러 가지가 있죠.
네네.
네, 그렇게 해서 같이 어우러지는 거예요. 아줌마도 있고 이쁜 곰돌이도 있고, 네네, 곰돌이도 있고 아줌마도 있고 붕어도 있고, 그렇게 해서 공존하는 거죠.
아, 곰돌이도 있고요. 네. 음, 음, 네. 예.
나비가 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림 속에 한꺼번에 공존한 그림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인성왕이요 하는 말이 맞네요.
네네. 네.
아, 작가님 대단하십니다. 이 어떤 이 그림을 영감을 어떻게 얻으셨는지 대단하십니다. 이게 사회활동도 바쁘실 건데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더니 아주 대단하십니다. 네, 이 그림을 보니까 인성은 왕이요 하는 그림이네요.
모두 모두 모여라라는 작품이에요. 근데 지금 여러 명이 있는데 한 명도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눈이 틀리면 코가 틀리고 입이 틀리면 여기에서 이 176명이 한 명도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 네. 170여 명이요.
176명.
176명.
이게 50호거든요.
예. 예, 50호에 176명이 들어가 있네요.
네네.
그 나뭇잎마다 다 들어가 있는 거네요.
네네네.
아, 작가님 대단하시네요.
하나하나. 근데 얼굴이 다 같은 사람 찾아보십시오.
다르네요.
하나도 없어요.
아, 다르네요.
네네.
그럼 세상 사람이 176명이라는 의미네요.
네네.
예. 자, 각종 그림을 통해서 176명이 한 군데 다 50호 속에 모여 있는 거네요.
모여서. 그렇죠.
네.
그래서 모두 모두 모여라.
네, 모두 모두 모여라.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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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작품인 이건 그대를 품고라는 제목인데요.
네.
밑바탕에 이 제일 1번째로 바닥에 전부 소나무를 다 쳤어요. 밑에 다 소나무, 이게 소나무거든요.
소나무. 네, 소나무.
소나무를 싹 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또 나뭇잎이 들어가요.
네. 네.
나뭇잎을 또 다 들어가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게 논낙근이라고 하죠.
네.
쉽게 얘기해서 그걸로 이제 전부 다 전체적으로 다 입혀서 이게 만드는 건데, 작업이 조금 굉장히 힘들었어요.
아, 많은 시간이 걸렸겠네요.
복잡하게. 이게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이 그림 하나에 한 달 반에서 두 달이 걸렸답니다.
네네.
아우, 예, 예.
그렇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한 번씩 나와서 밥 먹으러 하거나 나가면은.
네, 시민들이 지금 보고 있네요. 바쁜 가운데도 이렇게 시민들을 위해서 힐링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가지고 시민들한테 이렇게 무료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